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가 로그인 컨트롤러까지는 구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로그인을 하면 저희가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을 전달 쿠키로 받았고요. 이 쿠키에 저장되어 있는 access token을 가지고 로그인을 진행을 하면 됩니다. 이제 로그인을 하면 access token을 전달을 받아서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매 요청에, 모든 요청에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을 담아서 요청을 보내게 되고요. 서버에서는 이 쿠키 정보를 통해서 사용자를 식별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access token에서는 access token을 전달을 받은 상태에서 사용자가 이 access token을 전달을 해주면 서버에서는 access token을 parsing, 즉 verify를 진행을 한 다음에 어떤 사용자가 요청이 됐는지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access token을 작성하기 전에 우선 저희가 이전에 전달받았던 이 쿠키를 pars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저장되어 있는 쿠키 정보를 다 삭제를 해주고요. test user gmail에 일로 로그인을 클릭하면 새로운 토큰이 발급이 되고요. access token에 보시면 암호화된 문자열이 저장이 됩니다. 이전 영상에서 access token을 발급받는 생성하는 로직을 구현을 했었는데요. 이 access token을 가지고 JSON Web Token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debugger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jwt sign 함수에다가 매개 변수로 알고리즘과 타입을 지정을 해주지 않았는데 기본값으로 저장되어 있는 값은 HS256 알고리즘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encoded의 창에 저희가 쿠키에서 전달받았던 이 access token을 복사를 하시고요. JSON Web Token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encoded에 복사를 하시면 저희 header와 payload 그리고 verify signature이 자동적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로그인 했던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유효기간, 그 다음에 발행자, About Tech가 정상적으로 토큰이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refresh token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사를 해주시고요. 붙여 넣어 주시면 payload만 조금 다를 뿐 알고리즘과 타입 그리고 HMAC SHA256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저희 토큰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저희 front로 다시 돌아오셔가지고요. access token을 확인하는 로직을 작성하겠습니다. 이 access token은 클라이언트에서 저희 메인 페이지로 가시면 access token 함수를 실행합니다. 이 access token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함수가 작동을 하게 되고요. 이 함수는 localhost 8123 포트 번호에 access token URL로 get 요청을 보냈을 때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저희 라우터에 보시면 서버에서 access token URL로 get 요청을 보내면 access token 함수가 실행이 되고요. 이 access token 함수는 컨트롤러에 들어가 있는 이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저희는 access token을 클릭을 했을 때 이 access token을 가지고 사용자를 어떻게 특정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함수를 작성할 예정입니다. 우선 try catch문으로 예외 처리를 해주고요. 토큰은 request 객체에 저장받았던 이 쿠키를 저장하기 위해서는 cookies 객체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름이 access token이기 때문에 access token에 접근을 하시면 access token에 저장되어 있는 이 토큰 value를 가져올 수 있게 됩니다. 이 정보를 토큰에 저장을 하게 되고요. 이 토큰 값을 통해서 실제로 저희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이 user 정보를 특정을 해야 하기 때문에 데이터라는 변수를 하나 생성을 해주고요. 전달받은 JWT 토큰을 이제 verify 하는 함수는 verify 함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인자로는 쿠키에 저장되어 있었던 토큰 값을 지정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값으로는 저희가 access token을 생성을 할 때 사용했던 secret 값을 전달해 주면 됩니다. 로그인을 했을 때 access token이 발급이 되었고 저희가 사용했던 secret value는 이 값입니다. 그래서 access token의 두 번째 인자로 access secret을 전달을 해 주시고요. 이 값을 통해서 사용자 정보를 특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사용자 정보가 저장된 user database에서 filter 함수를 사용하시고요. 아이템으로 각 요소들을 전달을 받으셔서 아이템에 이메일과 저희가 전달받았던 이 데이터에 이메일과 비교를 하시면 토큰 값에 저장되어 있는 user 정보를 토대로 데이터베이스에서 user 정보를 확인해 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성공했을 경우 status code는 200번을 코드를 전달해 주고요. JSON에는 user data를 태워서 보내겠습니다. 만약에 에러가 나는 경우에는 500번 status code를 전달해 주시고요. 전달받은 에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전달받은 이 access token을 가지고 네트워크에서 access token으로 전달했을 때 정상적으로 응답이 오게 됩니다. 애플리케이션에서 clear를 해주시고요. test user 2번 gmail 로그인 클릭 하시면 access token이 새로 생성이 되었고요. 네트워크에 보시면 access token을 클릭 했을 때 access token에 200번 코드로 정상적으로 응답을 받아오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request에는 저희가 전달받았던 쿠키 정보가 태워져서 요청이 들어갔고요. 응답에는 response에 보시면 저희가 로그인을 했던 ID 2번 username test user 2와 이메일에 testuser2 gmail.com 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패스워드 정보는 그대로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노출되지 않기 위해서 패스워드 그리고 나머지 others로 user data를 destructuring 해주시면 패스워드가 제외된 나머지 정보만 전달이 되게 됩니다. 자, 어플리케이션에서 clear를 해주시고요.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 로그인을 testuser3 gmail.com 333333 로그인을 하시고 클릭 하시면 access token이 발급이 되었고요. 네트워크에 들어가시면 access token을 클릭 했을 때 정상적으로 응답이 받아오고요. response에 보시면 지금 뭔가가 잘못됐죠. 패스워드가 들어오면 안 되는데 패스워드가 같이 들어오네요.
자, 다시 로그인을 해보겠습니다. test user 2 gmail 222 로그인을 하시면 access token이 발급이 되고요. Access token을 클릭하시면 access token이 들어가게 되는데 지금 0번에 전달받은 객체가 배열 객체로 전달이 됩니다. 즉 저희가 user 데이터를 받아올 때 배열 형태로 들고 오기 때문에 저희는 첫 번째 인자만 요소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요소에 이 데이터베이스에서 객체가 전달이 될 거고요. 저 객체에서 destructuring을 통해서 패스워드를 제외한 나머지 정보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객체가 들고 와줬고 객체에서 패스워드를 제외한 others를 response로 응답해주는 로직이 완성되었습니다. 새로 고침을 한번 하고요. 기존에 발급받았던 토큰을 제거를 하고요. 이번에는 test user 4 gmail 로그인 클릭 생성이 되었고요. 네트워크에서 access token을 클릭을 하시면 access token이 전달이 되었고 응답받은 객체를 보시면 패스워드 제외한 나머지 정보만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제 access token이 완성이 되었고요. 동일한 로직으로 refresh token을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refresh token의 가장 큰 기능은 저희가 이전 영상에서 JSON Web Token에 대해서 알아봤을 때 JSON Web Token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다고 했어요. 첫 번째는 이 access token, 사용자 정보에 직접적으로 접근하는 정보인데 토큰인데 저희가 access token에서 발급받은 이 정보를 토대로 지금 사용자 정보에 바로 접근이 가능하죠. 자, 두 번째로는 refresh token입니다. Refresh token의 용도는 사용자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access token을 갱신하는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사용자 정보가 최초에 사용자가 서버로 요청을 POST 요청으로 보내게 되면 JSON Web Token이 발행이 돼서 쿠키로 태워서 사용자에게 전달이 되죠. 하지만 이 토큰, 사용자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access token의 유효 기간은 길어야 1분, 10분 정도입니다. 저희가 로직을 작성을 할 때 로그인 로직에 보시면 access token을 발급을 할 때 유효기간을 1분으로 줬습니다. 즉 1분 뒤에 사용자가 로그인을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이 말씀드리는 순간 저희가 user test user 4에 접근하기 위한 access token이 만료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 access token을 전달받은 access token을 가지고 다시 네트워크에서 access token을 클릭하시면 Token expired error가 발생됩니다. 토큰이 access token의 유효기간이 만료가 됐다는 거죠. 이 경우에는 저희가 refresh token을 클릭을 하셔서 새로운 유효기간을 가진 새로운 토큰, 새로운 access token을 발급을 받으셔서 로그인에 사용을 하셔야 되고 최종적으로는 사용자 정보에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자, 이 개념을 가지고 refresh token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용도는 access token을 갱신하는 용도로 refresh token이 사용이 됩니다. Refresh token도 access token과 마찬가지로 try catch 문으로 에러 handling을 해주시고요. 먼저 쿠키에 저장되어 있는 토큰을 받아와야겠죠. Cookies에 refresh token 값을 가져오고요. 이 전달받은 토큰 값을 가지고 저희는 사용자 정보에 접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토큰을 첫 번째 인자로 전달받고요. 두 번째 인자로는 저희가 refresh token을 발급을 할 때 사용했던 이 secret key를 두 번째 인자로 전달을 해줍니다. 자, 이제 사용자 정보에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위에 access token에서 사용했던 로직과 동일하게 데이터베이스 filter item에 return item의 이메일 값이랑 데이터의 이메일 값이 동일해야 가져오게 되고요. 이게 배열로 전달이 되는 정보이기 때문에 저희는 첫 번째 요소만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이 user data가 가져와졌다면 저희는 access token을 새로 발급을 해줘야겠죠. Access token 새로 발급. 자, 여기서 access token을 발급했던 로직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user info라는 데이터는 저희가 가져왔던 user data로 치환을 해주시면 됩니다. User data에 id와 username, 이메일을 가져오셔서 access token에 저장을 할 payload에 심어주시면 되고요. 이 secret key 값으로 사용할 두 번째 인자로는 access secret을 그대로 사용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access token이 성공적으로 발급이 됐으면 저희가 로그인을 했을 때처럼 response의 쿠키 객체에 새로운 쿠키를 심어줍니다.
access token이라는 곳에 access token 값을 전달을 해주고요. 쿠키 옵션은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이까지 성공을 했다면 이제 응답 객체에서 JSON 형식으로 응답을 해줘야 됩니다. Status code는 200번을 보내주고요. JSON 형식으로 access token recreated라는 이름으로 응답을 해줄 거고요. 만약에 에러가 나는 경우에는 500번으로 잡아주시고 에러가 났던 에러 코드를 그대로 전달을 해줍니다. 자, 완성이 됐고요. Access token이 지금 현재처럼 토큰이 expired 됐지만 저희가 로그인을 했을 때 발급받았던 refresh token 같은 경우에는 유효기간이 24시간입니다. 즉 아직까지 refresh token 유효기간은 살아있다는 말이죠. 자, 여기서 클라이언트 단에 보시면 app.js에서 refresh token으로 요청을 보내면 저희가 방금 작성했던 이 refresh token을 사용하는 컨트롤 함수가 실행이 되고요. 새로 발급을 받은 access token을 가지고 저희는 사용자 정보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자, access token을 보시면 현재 만료된 토큰이 있는데요. 저희가 refresh token을 클릭하시면 이 쿠키 정보가 변경이 됐죠. 그리고 네트워크에 들어가셔서 access token을 클릭하시면 이전처럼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왜냐? 저희가 refresh token을 가지고 access token을 새로 발급받았기 때문이죠. 자, 이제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까지 로직이 완성이 됐고요. Login success는 login success를 하기 전에 로그아웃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로그아웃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쿠키 객체에 저장되어 있는 이 토큰 값들을 저희가 삭제를 해주고 초기화를 해줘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로그아웃에서는 토큰 값에 저장되어 있는 토큰을 삭제를 해줘야 됩니다. 이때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가장 간단하게 이 access token 값을 삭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ry catch 문으로 에러 handling을 해주시고요. request 객체에 들어있는 쿠키 값에 access token을 아무런 값도 저장되어 있지 않는 빈 값으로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response 객체에 status code는 200번을 보내주고요. JSON에는 logout success 라고 보내주시면 성공적으로 로그인이 완료가 됐고요. 에러 handling에서 만약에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500번 코드로 에러를 전달을 해줍니다. 자, 이제 로그아웃을 클릭을 했을 때 이 access token에 이 값이 삭제가 될 예정이고요. 다음으로는 login success를 구현하겠습니다. login success가 필요한 이유는 클라이언트에서 app.js에 들어가시면 useEffect hook을 사용을 하셔서 최초의 app.js가 생성이 됐을 때 axios 요청으로 login success URL로 get 요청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면 result 객체를 받아와서 result 중에 데이터의 첫 번째 녀석을 가지고 로그인을 설정을 하고요. set user를 이 정보로 user를 설정을 하게 됩니다. 물론 set login과 user와 로그인 정보는 app.js에서 use state hook을 사용해서 지정을 해줬고요. 그리고 is login이 true인 경우에는 로그아웃 버튼과 user 정보를 특정할 수 있는 문자열이 출력이 되고요. is login이 false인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보시는 이 화면이 계속 출력이 될 예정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login success 컨트롤러를 구현을 해줍니다. 자, 이전에 죄송합니다. 이게 response 객체가 들어가야 되죠. 자, 그리고 저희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쿠키 정보를 다 삭제를 해주고요. 자, login success에서도 에러 handling을 잡아주고요. 먼저 토큰 값을 전달을 받습니다. 토큰 값은 request 객체에 cookies에 저장되어 있고요. access token을 받아올 예정입니다. 데이터에는 JWT를 verify 함수를 사용을 하셔서 토큰을 access token, 즉 process env의 access secret 값으로 복호화를 진행을 하게 되고요.
user data를 통해서 변수에 user data 변수에 user database에 저장되어 있는 사용자 정보를 가져올 예정입니다. user database에서 필터 함수를 사용을 하시고요. 아이템에 이메일과 데이터에 이메일이 동일한 요소를 가져오게 되고요. 똑같이 배열로 저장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요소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성공을 했다면 response 객체에 status 200 코드를 태워주시고요. user data를 태워주시면 클라이언트 단으로 저희가 데이터베이스에서 특정한 user 정보가 전달이 될 거고요. 물론 에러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500번 status code를 전달해 주시고 에러를 반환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시면 이제 로그인이 성공을 했을 때 클라이언트의 app.js에서 useEffect hook이 사용이 돼서 로그인이 완성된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새로 고침을 하고요. 이메일에 testuser1gmail.com 클릭하면 보시다시피 testuser1님이 로그인 했습니다 라는 문자열이 출력이 되고요. 로그아웃을 클릭을 하시면 이 access token이 저희가 로그아웃에서 지정을 했던 이 아무런 값을 가지고 있지 않은 문자열로 초기화가 됩니다. 로그아웃 클릭. 자, 보시면 access token에 아무것도 없고 로그인이 풀렸고 이전의 로그인 화면으로 다시 돌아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access token 이 만료가 됐을 경우에 저희가 로그인에 실패하는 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네트워크 창에 들어가셔서 access token을 클릭을 하시면 response에 JSON Web Token이 에러가 났다. 제공이 되어야 된다. 지금 현재 저희 JSON Web Token이 저장이 안 돼 있어서 이 에러가 나는 거고요. 새로 고침을 하면 로그인이 안 되죠. 저희가 refresh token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refresh token으로 access token을 갱신을 한 다음 로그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refresh token을 클릭을 하시면 access token이 생성됩니다. 하나, 둘, 셋, 클릭. Access token이 생성이 되었고요. 이제 access token을 가지고 access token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정상적으로 access token이 발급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User 정보가 들어왔고요. 새로 고침을 클릭을 하시면 자동적으로 테스트 user 1님이 로그인 했습니다 라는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access token 유효기간인 1분이 지나버리면 이 화면이 출력이 되지 않을 겁니다. 다시 새로 고침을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자, 지금 access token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클라이언트 단에서는 로그인이 계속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제 access token이 기간인 1분이 만료가 되어서 더 이상 access token으로 로그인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Access token을 확인을 해보시면 token expired 에러가 발생되시면서 저희가 현재 쿠키에 저장되어 있는 이 access token의 유효기간이 만료가 됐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황에서도 refresh token을 클릭을 하시면 access token이 새로 발급이 될 거고요. 클릭. Access token이 새로 발급이 되고 새로 고침을 하시면 테스트 user님으로 로그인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가 JSON Web Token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